안녕하십니까. 변시우 인생과 금화TV입니다. 오늘부터 제가 취미생활의 일환으로 투자해오던 주가지수 선물 옵션 시장의 투자 기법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늘은 제1강으로 선물 옵션 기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소제목으로는 주가지수 선물 옵션 왜 투자하는가 입니다. 주식을 투자하면은 오르기만 기다리죠. 이제나 저제나 오르기를 기다리다가 주가가 내리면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습니다. 기관이나 외국인은 요사이 입수가 되어 있는 공매도가 있지만 개인들은 주식을 팔아치우는 방법밖에 없는 것이죠. 주식을 투자하다가 보면은 주식이 오르지 싶어서 주식을 사면은 내리고, 또 주식이 내리지 싶어서 주식을 팔면 오르는, 마치 누가 나의 투자를 엿보고 있는 듯이 나의 생각과는 반대로 움직이는 주식의 그래프를 많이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속이 많이 상하죠. 요사이는 AI 즉 로봇으로 파고 파는 기관 투자들이 많기 때문에 더욱 그런 수가 많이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를 이용해 먹는 것이죠. 그러나 선물 옵션은 주가가 올라도 이익이 나고 내려도 이익이 나고 그 자리에 맴돌아도 이익이 나는 그야말로 황금 투자 기법입니다. 그러나 그냥 쉽게 되는 것은 절대로 아니고 어느 정도의 기법을 깨우치는 정도로 실제 투자를 해서도 안됩니다. 정말 완숙하다고 믿을 수 있는 정도에까지 갔을 때 투자를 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우리나라 주가지수 선물 옵션이 처음 들어왔을 때 주가지수 선물 옵션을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일찍부터 주식에 관심이 있어서 주식 투자를 해왔다가 1996년 5월이었는데 모 증권사의 지점장이 내게 우리나라에 엄청난 주식 관련 상품이 생기는데 한번 관심을 가져보라고 해서 전문적으로 배우지도 않고 덜컹 무작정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가지수 선물이고 곧이어 탄생한 주가지수 옵션 시장이었던 것입니다. 투자를 한 후에 1997년 12월 외환위기 때, 또 2001년 미국의 9.11 테러 때, 또 2011년 12월 북한 김정일 사망 때 풋옵션으로 엄청난 수익을 올리기도 했지만 그때는 아무것도 모르고 날뛰는 불나방과 같았습니다.
지금은 투자 세월이 한 25년이 넘었으니까 이제 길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뭣도 모르고 또는 조금 안다고 뛰어들어서 엄청난 손해를 보신 분들을 위해서 그동안 수십억 원의 돈을 까먹었지만 저도 그렇게 배운 노하우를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주가지수 선물 옵션 시장은 겁없이 덤비다가는 100% 돈을 잃게 됩니다. 엄청난 위험성과 변동성, 그리고 도박판이라고 할 만큼 투기적인 곳이 주가지수 선물 옵션 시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왜 이 선물 옵션 투자를 연구하고 관여할 필요가 있는가 하면은 우리나라 금융시장으로는 유일하게 전 세계적인 규모로 발전을 하고 있는 곳이고, 또 전 세계적으로 파생시장을 모르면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도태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파생상품 투자의 전문가들이 나라의 자본을 지키지 않으면은 아무리 제조업에서 또 서비스업에서 돈을 많이 벌어도 국가가 한순간에 부도날 수 있는 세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물 옵션 시장에 투자를 하고 또 연구를 많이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선물 옵션 시장은 차근차근 마치 도인이 심산수도 하듯이 마음을 닦고 어느 정도 득도를 했다고 판단되면은 그때부터 투자를 해야 한다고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됩니다. 주가지수 선물 옵션 시장을 모르면은 주식 투자를 아무리 해도 잘해도 소용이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에서 파생한 것이 선물 옵션 시장인데 지금은 이 시장이 주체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요사이 동학개미가 외국인도 이기고 기관투자가도 이긴다고 하죠. 그러나 그것은 개미 투자에 탈을 쓴 자들에게 사기를 당하는 것입니다. 동학개미의 탈을 쓴 자들이 엄청난 주식을 살 때는 꼭 선물이나 옵션에 헤지를 걸고 하는 것이죠. 또 주식을 팔아치울 때도 선물이나 옵션으로 반대 투자를 해서 주식보다도 오히려 선물이나 옵션에 더 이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도 모르면서 일반 개미들은 주식만 투자하다가 그냥 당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파생상품의 운용을 잘하지 못하면 나라 전체가 부도날 수 있습니다. 그런 세상이 되었기 때문에 철저히 선물이나 옵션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고 또 투자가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파생상품, 주가지수, 선물 옵션 시장의 투자가 왜 필요한 것인지를 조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